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디아이씨 종목에 대한 해답을 찾아 헤매다 제 채널로 들어오신 주주님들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여드릴 주식 파트너 주선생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이죠. 아침에 출근길 어떠셨어요? 자, 기온이 좀 뚝 떨어지면서 바람이 정말 살을 에는 듯 차갑더라고요. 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저도 따뜻하게 챙겨 입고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주식 대박도 중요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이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자, 아프면 그동안 번 돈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자, 꼭 따뜻하게, 어, 지내시고 차 한잔 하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해서, 어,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요즘 한국 주식 시장 분위기 정말 쉽지 않죠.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변동성이 좀 심해서 어 하는 동안 자, 계좌가 파랗게 질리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려요. 남들이 공포를 느낄 때가 바로 기회가 찾아온다. 자, 특히 우리, 어, 주목해야 할 종목 디아이씨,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차트 보세요. 자, 불과 한 달 전에 오천 원도 안 됐던 주가가, 음, 한 달 아니네요. 두 달, 두 달 전에 오천 원도 안 됐던 주가가 자, 최근 어제 만 사천칠백칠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경이로운 상승률을 기록했죠. 정말 미친 상승세요. <laughs> 하지만 기쁨, 기쁨도 잠시 어제 고점 찍고 오늘 아침에 자, 투자 경고 종목 소식과 함께 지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이거 끝난 거 아니냐, 음? 불안해 죽을 지경이실 거고, 저점에서 바, 어, 요 잡으셨던 분들은 언제 팔아야 되나 이제 고민 중이시겠죠. 자, 제가 오늘 이 불안함과 고민을 확실한 수익으로 바꿔드리는 비밀을 낱낱이 공개해드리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자, 이 영상 십 분 디아이씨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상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아, 누르는 버튼은 아래에 있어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지금 영상 너무 바빠서 끝까지 보시기 힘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예요. 어, 여기로 자, 디아이씨 파이팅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 종목의 단계별 대응 플랜을 문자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아이씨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부터 명확하게 알아야겠죠. 주식은 그냥 오르는 게 아니죠. 바로 명분, 즉 견고한 펀더멘털과 폭발적인 기대감이 있어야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뉴스 기사들을 함께 보실게요. 자, 내연기관을 떼고 로봇을 달았다. 디아이씨 뭐 한 달 새 백사십 퍼센트 폭등의 비밀. 이 기사가 지금의 상황을 정확히 보여드리고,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 폭등의 이유, 두 번째 기사는 주가 조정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동안 디아이씨는 자동차 변속기 부품을 만드는 회사로만 알고 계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는 체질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자, 사람으로 치면 예전에는 이 무릎 관절만 고치던 병원이었다면 이제는 최첨단 인공지능 로봇 팔다리를 만드는 기업으로 태어났다는 뜻이에요. 가장 큰 재료는 바로 현대차 그룹의 로봇 사업이죠. 자, 현대차가 지금 아틀라스 같은 이제 로, 휴머노이드 로봇, 그러니까 사람처럼 생긴 로봇을 만들고 있잖아요. 이 로봇이 움직이려면 관절 역할을 하는 감속기라는 부품이 필수입니다. 자, 디아이씨는 이 고출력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을 했고, 이것이 현대차 value chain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기대감, 이게 지금 주가를 미치도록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 자회사인 제인모터스를 통해서 특수 목적 전기차, 그러니까 유티비, 테리안 이걸 만들어서 북미 시장에 수출을 한다고 해요. 단순한 부품사가 아니라 이 로봇 그리고 전기차 이 두 가지 미래 먹거리를 양손에 쥔 모빌리티 기업으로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악재 속에 기회가 피어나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어요. 자, 오늘 아침에 나온 이 투경 종목 지정 뉴스는 언뜻 보면 자, 악재죠. 자, 하지만 여러분, 이건 주가가 너무 빠르게 너무 뜨겁게 올랐기 때문에 시장에서 잠시 자, 경고 딱지를 붙이는 겁니다. 자, 오히려 이 경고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눌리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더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는 눌림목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역발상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로봇 감속기를 국산화하고 북미의 전기차 수출이라는 거대한 명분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아요. 자, 지금의 조정은 이 거대한 상승을 위한 잠시 숨 고르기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자, 우리는 차트를 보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파악을 하실 수 있어요. 자, 화면을 보시면 십일월 중순부터 자, 오천 원 안 되는 이 바닥권에서 횡보하던 이 주가가 자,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자, 수직 상승해왔습니다. 자, 기존에 엉켜있던 이평선들이 쫙쫙 펴지면서 완벽한 정배열 상태로 들어섰어요. 자, 이건 나 정말 이제 크게 달릴 거야 라는 시장의 강력한 신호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자, 수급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수급표 보시면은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오늘까지 자, 외인의 흐름이 정말 눈에 띄는데요. 외인이 정말 엄청난 속도로 자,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매일 물량을 담지는 않지만 지금 구천구백만 주, 자, 이렇게 크게 물량을 들여놓으면서 자, 계속해서 빨간색, 빨간색 신호를 켜고 있죠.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같이 주가가 눌릴 때 개인 투자자들은 이 불안감으로 인해서 음, 어제, 자, 어제 거, 자, 파란색 내놓는 모습입니다. 스마트머니를 가진 이 외인과 기관이 이 종목의 가치 상승을 확신하고 물량을 꽉 쥐고 있는 상태에서 자, 단기적으로 겁먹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시 한번 외인과 기관에서 받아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과열권의 overshooting을 보시죠. 자, 알에스아이 표시를 보시면은 자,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지표, 바로 알에스아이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죠. 이 쉽게 말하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는지 아니면 너무 많이 빠졌는지를 보여주는 온도계 같은 지표예요. 지금 디아이씨, 아, 디아이씨의 알에스아이 지수를 보시면 과매수 구간, 그러니까 보통 칠십 이상을 말하죠. 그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 자, 교과서적으로는, 교과서적으로는 과매수니까 팔아라 라고 하죠. 하지만 주도주는 달라요. 핵심 재료와 강력한 수급을 등에 업은 주도주는 과매수 구간에서 오히려 강하게 자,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과열권의 overshooting이라고 하죠. 자, 지금 주가가 눌리고 있지만 이 과열권의 에너지가 쉽게 죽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로 우리는, 아이고, 신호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자, 다만 장기적인 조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인정을 하시고 오월, 아, 오일 이동평균선 이탈 여부를 우리가 리스크 관리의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 자, 주식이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 오르기만 할까요? 자, 절대 아니죠. 자, 급하게 오른 만큼 항상 쉬어가는 눌림목, 눌림목 구간이 나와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어, 이제 곧 이 N자형 파동의 조정 구간이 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국면의 첫날을 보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 주가를 한번 털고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때 겁먹고 우리가 물량을 뺏기면 안 되겠죠. 자, 이 구간은 오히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에게 네, 더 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절호의 매수 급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지금부터 이 폭등장 속에서 자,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전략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단은 불안을 수익으로 바꾸는 단계별 대응 플랜을 생각을 해보자면 이제 디아이씨와 이 수급 모두 추가적인 상승을 오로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단순히 본전 오면 팔아야지. 아, 적당히 먹고 나오려다가 정말 큰 수익 놓치실 수 있습니다. 보다 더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바탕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너무나도 절실할 때예요. 자, 현재 주가가 투자 경고 지정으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우리가 이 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공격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오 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는 이 부분을 리스크 관리 기준으로 삼으세요. 그리고 만 이천 원 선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하며 이 지지선 근처에서 자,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자, 유효합니다. 그래서 급등주는 반드시 N자형 파동으로 움직여요. 자, 상한가 행진이 멈추고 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공포감을 줄 때 이때가 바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매수 급소를 꼭 노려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원하신다, 좀 더 안전하게 진입을 원하신다면 확인 매매 전략이 좋습니다. 지금의 조정 구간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강력한 양봉과 함께 만 사천 원대 고점, 직전 고점까지 확실하게 돌파한 후에 안착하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이때 거래량이 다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지 확인하고 자, 진입하는 게, 진입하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수급 이탈이 강하게 나오는 시점이나 주가가 이십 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밀리는 이런 시점에는 반드시 우리가 포지션 사이즈를 축소하고 단계별 대응 플랜을 사전에 마련을 해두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어디서 사느냐보다 어디서 파느냐 이거죠. 자, 많은 분들이 삼 퍼센트 오르면 좋다고 파시지만 자, 그 뒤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날아가 버리면 얼마나 배가 아픕니까? 자, 반대로 조금 더 욕심을 내다가 수익을 다 반납하고 자, 손실을 보는 경우가 허다하죠. 자, 우리는 이 파동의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자, 발라 먹어야 합니다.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는 파동 매매를 통해 백에서 자, 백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타이밍 잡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자, 일 분 만에 호가가 막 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급등주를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면서 계산하실 수 있을까요? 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저 주선생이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발 혼자 버티지 마세요. 제가 동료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목이, 음, 쉬어라 외치는지 아실까요? <laughs> 네, 제 번호까지 공개해드리면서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과거에 주식으로 큰 실패를 겪어봤습니다. 자, 큰 빚까지 지고 정말 인생 밑바닥까지 가봤습니다. 자, 그때 그 막막함, 밤새 차트만 보면서 눈물을 흘렸던 기억, 저 주선생은 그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자, 그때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주식은 혼자 하면 안 되는구나. 올바른 방향을 잡아줄 멘토, 그리고 함께할 동료가 무조건 필요하구나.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자, 제가 십 년 이상 동안 자, 피눈물 나게 배운 노하우들, 저 혼자 알고 있어도 되지만 지금 힘들어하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빛이 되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이 주식시장 정말 전쟁터예요. 자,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혼자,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듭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예요. 여러분이 수익 내셔서 웃으면서 자, 수익 인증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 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면 그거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밥상 다 차려서 자, 숟가락까지 쥐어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자, 공일공 팔공사공 일공오육으로 디아이씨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세 가지 약속드릴게요. 자, 세력이 놓이는 N자형 파동의 매수 급소와 청산 타이밍을 장중에 헷갈리지 않게 문자로 딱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배-, 투자, 베팅 규모를 공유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제이의 디아이씨가 될 확률이 높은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로봇, 전기차 테마와 연관성은 물론하고 자, 바닥에서 삼 년 넘게 매집이 끝난 종목이에요. 자, 폭등 직전이면서 안전하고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높은 수익을 안겨주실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귀한 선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정말 버티기 힘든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디아이씨 또는 자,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투자 인생에서 정말 큰 수익 얻어 가시길 바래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